다니엘서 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 유다 백성들이 계속해서 죄를 저질러 갑니다. 이들의 민족, 이들의 백성들의 마음속에 계속 죄는 쌓여져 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이 유다 백성들에게 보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보내셨으나 어, 이 유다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돌아오라는 말씀을 거절합니다. 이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 중 한 명인 이 예레미야는 이 그 하나님의 징계를 앞두고 있는 장, 그 계속해서 저지를 저지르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는 이런 말을 선포했습니다. 바벨론이 우리 유다를 쳐들어와서 우리를 멸망시킬 것이고, 그리고 우리들은 저 바벨론에 끌려가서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이 하나님의 말을 예레미야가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듣기 거북하니까 튕겨내고 어, 참 그 사소한 말로 치부하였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다고? 그럴 리가 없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바벨론 포로에 일, 이 년도 아니고 칠십 년 동안 비참하게 포로로 산다고? 그럴 리 없어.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야 라는 이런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예레미야 말을 이렇게 튕겨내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무시했지만은 이 예레미야의 선포한 말대로 정말로 바벨론이 유다를 침공했고, 그리고 바벨론 군대는 수많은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니엘입니다. 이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때 나이가 십 대 청소년이었을 것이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십 대 청소년 때 나라를 잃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 어, 그런데 오늘 읽은 이 다니엘서 구 장의 다니엘은 약 나이가 팔십 살이 넘은 어, 노인이 되었습니다. 바벨론에 끌려온 지 거의 칠십 년 정도가 되었던 그 지난 그 시점인 것이죠. 이 팔십 세가 넘은 이 다니엘이 하루는 책을 읽다가, 근데 그 읽은 책의 내용이 뭐냐면 그 옛날 예레미야가 선포했던 너희가 바벨론에 끌려갈 것이고 칠십 년 동안 거기서 거주할 것이고 칠십 년이 지난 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너희가 고국 땅으로 되돌아와서 너희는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 내용의 책을 팔십 살이 넘은 다니엘이 읽게 된 것입니다.
이 글을 읽었을 때 다니엘의 마음이 굉장히 두근두근 뛰기 시작하고 뭔가 뜨거운 열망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아, 이제 왜냐하면 자기도 이제 끌려온 지 칠십 년 정도가 됐고 그 예레미야의 말에 의하면 이제는 하나님의 회복의 때가 왔다는 것을 이 다니엘이 깨닫기 때문에 엄청난 뜨거운 이런 열정과 열망이, 알 수 없는 감정이 이 다니엘 속에 피어올랐던 것 같습니다. 이 마음을 가진 채로 이 다니엘이 무슨 행동을 했냐면 먼저 금식을 하고, 그리고 자신의 옷을 찢고, 그리고 베 옷을 입고, 그리고 자신의 온몸에 재를 뒤집어 쓰고 정말 하나님께 간절한 탄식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이 처음에는 포로로 끌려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강대국 바벨론에서 그 참 총리까지 오르는 그 참 그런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고, 그리고 이 팔십 살이 된 이 다니엘이 참 삶도 안정적이고 뭔가 평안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그냥 자신의 평안한 삶은 누린 것이 아니라 이 다니엘 마음속에는 잃어버린 고국, 황폐한, 황폐화된 고국, 무너진 고국, 그리고 회복될 그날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을 다니엘은 계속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튼 다니엘이 이 예레미야의 책을 읽고 정말 하나님께 정말 자복하면서 기도를 한 내용이 오늘 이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 구 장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서 구 장에 보면 이 재를 뒤집어 쓰고 정말 타, 그 탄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이 다니엘의 기도가, 기도의 내용들이 잘 담겨져 있는데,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 다니엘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실 그 칠십 년 전에 자신의 조국 이 유다 백성이 멸망한 것은 하나님에 의한 징계였고 유다 백성들의 죄 때문에 이 유다 백성들이 멸망했고 자신들의 조상들이 참 그, 참 그 고난을 겪었는데, 이 당시에 나라가 멸망할 때 이 다니엘은 십 대 청소년이었기 때문에 자기 십 대 청소년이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렇게 큰 죄를 짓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조상들이 죄를 지었지 자기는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은 이 오늘 기도의 내용을 보면 자기 조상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고 어 하나님께 회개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아유, 조, 그 우리 조상들과 나는 따로, 이것이 아니라 그 조상들이 지은 죄, 그리고 나도 그의 죄에 그 동참해가지고 하나님, 우리 조상들의 죄 그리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시 우리 조국을, 우리 민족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다니엘이 이렇게 조국을 위한 기도를 어떻게 드렸는지 뭐 몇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어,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살기 전에 원래는 저기 애굽 땅에서 참 수백 년 동안 노예살이를, 노예 생활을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서 가나안 땅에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가나안 땅에서 계속해서 범죄하고 악을 행하였음을, 이 사실을 다니엘이 먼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도 우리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우리와 우리의 조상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 예루살렘에 진노를 퍼부으셨고, 그리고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대적들에 의해서 수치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먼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적들에 의해서 짓밟힌 당일 때 예루살렘 이 성도 무너지고 성벽도 무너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예루살렘 성전도 완전히 무너지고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이 황폐해진 하나님의 성소, 이 성전을 두고 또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냐면, 주님, 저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주님 당신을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이 황폐해진 예루살렘 성전, 주님의 성소를 향하여 비추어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간절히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칠십여 년 전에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소, 이것, 이곳이 완전히 허물어졌고 이곳에서 영광이 완전히 사라졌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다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당신의 얼굴빛을 이 성소에 황폐해진 이곳에 그 얼굴빛을, 그 빛을, 회복의 빛을 비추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구 절에서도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구 절 우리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지금 이 다니엘이 주님, 이거 주여 삼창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주님 들어주옵소서, 주님 용서하옵소서, 주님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옵소서. 이렇게 그 다니엘이 이렇게 간절히 회개 기도, 정말 자신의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실제로 죄를 지은 자들은 이렇게 회개 기도를 하지 않는데 다니엘은 자기는 실제로 죄를 짓진 않았지만 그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짊어지고 먼저 회개, 용서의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회개의 기도를 간절히 했냐면, 이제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 이제 자기 민족이 고국 땅으로 돌아가고 자기 민족이 이제 회복할 때가 되었음을, 그 하나님의 때가 되었음을 다니엘은 이제 깨달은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회복이 되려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자기 민족에 임하려면 먼저 자기네들이, 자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자기 안, 자기들 안에 그 또아리 틀고 있는 죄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내야지 다시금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임한다는 것을 다니엘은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 민족을 대신하여 자기 조국을 위하여 먼저 간절하게, 간절하게 회개 기도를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참 이 자기 조상들이 저질렀던 극악무도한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하였고, 그런데 이 자기 자신은 그 조상들의 죄와는 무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그 인식하고 진심으로 회개한 이 대기도문은 참 많은 사람들에게 그 깨달음을 주는 기도문인 것 같습니다. 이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대 앞에 선 이 민족을 위하여 자기가 먼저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나가서 주님, 내 생명을 걸고 말하오니 우리 민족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대표성을 가지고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민족의 고난의 앞에서 민족이 징계받는 그 현장에서 아, 하나님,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저 사람을 처리해 주옵소서가 아니라 민족의 고난의 앞에서 그 자기 자신을 먼저 추궁을 하고 있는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성, 구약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의 여러 장면에서 민족의 고난 앞에서 누군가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추궁하고 재책 기도를 드리는 그 사람들이 정말 희한하게도 그 역사의 주인공으로 부르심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어떠한 정말 심각한 상황에 두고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정말 그 뭔가 역사의 문제 인식을 가진 그 사람이 반드시 그 역사의 중심에, 그리고 역사 문제 해결의 중심에 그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 요즘식으로 비유하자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에, 세상에는 참 많은 불의들이 행해지고 있고, 그리고 그 불의들 때문에, 악한 행위들 때문에 많은 선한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탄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중에 세상의 울음과 아픔과 탄식을 외면하지 않고 그 세상의 울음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세상이 울을 때 그 아픔과 눈물과 통곡을 내 혈관을 통하여 내 심장으로 받아들이고 내 심장이 그 세상의 아픔에 동참하면서 통회하면서 그 사람들을 위하여 같이 기도해 주는 사람은 이상하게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관심사와 그 사람의 그 마음이 그 세상의 아픔에 같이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과 같이 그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니까 이상하게 그 세상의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지식을 그 사람들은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 지식을 가질 뿐만 아니라 그 아픔 문제 해결의 상황에 그 사람이 쓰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쉽게 말해서 지금 뭐, 뭐 지구 환경이 환경오염이 좀 어려워진다고들 안 좋다고들 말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그 지구 환경에 대해서 그 정말 심각한 심각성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계속 관심을 가지다 보니 그 분야에서 일하게 되고 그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게 되고 당연히 그 문제 해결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처럼 이 다니엘이나 이 성경의 여러 인물들은 세상의 아픔, 민족의 아픔에 정말 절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절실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된 사람들은 정말 그 민족의 재건의 회복의 역사에 정말 온전히 쓰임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다니엘의 마음이 우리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니엘과 나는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다니엘 일이고 다니엘 이고 다니엘 삼이고 이렇게 우리가 다니엘의 심정으로 정말 세상의 아픔과 민족의 회복, 그리고 그 세상의 불의를 걷어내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도래하기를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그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정말 그 이 재건의 역사, 회복의 역사에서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섬김을 통하여 이 민족은 아름답게 변화될 것이고, 황무지는 옥토로 변하게 될 것이고, 죄악으로 가득 찬 그 나라에 나라 그 땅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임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누군가를 탓하기보다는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이 민족의 십자가를 기꺼이 내 어깨에 지게 된다면 그 무거운 십자가가 내 인생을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인생을 기뻐하시고 더 큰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넉넉한 품을 주실 뿐, 뿐만 아니라 그 십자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은혜, 그리고 그 십자가를 같이 질 수 있는 도움의 손길과 도움의 사람들도 충만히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자리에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힘차게 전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차가운 바람을 뚫고 이른 새벽에 나왔습니다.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변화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의 욕망, 내 이익을 위하여서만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아픔과 또 세상의 탄식, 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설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이렇게 그 눈을 눈길을 쏟고 마음 쓰시는 곳에 우리 인생도 던져 넣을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달라고 하는 그러한 거룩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에 우뚝 서고 아름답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